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마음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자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이렇게 물을 수가 있죠. 도대체 왜 선하고 거룩한 사람에게 시험이 오는 것인가? 왜 악한 자는 잘 살고 선한 자는 고난을 받는 것인가? 이렇게 묻습니다. 이는 이 사람의 마음속에 모두에게 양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묻게 되는 질문입니다. 양심이란 무엇인가? 양심은 우리로 하여금 악하고 불공평한 것에 대해서 거리낌을 가지게 하는 것이고, 양심은 우리로 하여금 선하고 의로운 것을 훌륭하다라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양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쁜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나쁜 것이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잘 알든 잘 알지 못하든 다 아는 것이 있고, 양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어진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본능이 우리 마음속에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한 사람이 상을 받고 악한 사람이 벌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당연한 것이라는 것을 심지어 하나님 모르는 사람까지도 이렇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고 하나님을 잘 따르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겪을 때 이게 불공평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고난을 겪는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읽고 하나님 따르려고 정말 발버둥 치면서 나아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난을 겪고 시험에 닥치게 되면 하나님께 불평할 수가 있죠. 도대체 왜 선한 사람들에게 악한 일이 생기는 것인가? 도대체 왜 그리스도인들에게 시험이 오는 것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을 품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 야고보는 기뻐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맞지 않는 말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을 했지만 어떻게 기뻐합니까? 이 억울한 상황에서 시험을 당하는데 어떻게 기쁠 수가 있습니까? 심지어 내가 그 당사자라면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데 시험을 당하게 되면 무슨 수로 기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야고보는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기쁠 수 있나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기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시험에 대해서 기쁘게 받아들이고 견딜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그 시험의 근원이 선한 데에서 온다는 것을 믿을 때입니다. 시험이 선한 근원으로부터 나온다. 다른 말로 하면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세밀하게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믿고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쁘게 시험을 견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이 악한 영으로부터 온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거기서 불안에 떨 수밖에 없지요. 이 시험이 어디로 우리를 이끌지, 이 시험의 끝이 죽음이 될지, 우리가 이거를 견딜 수 있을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불안에 떨면서 두렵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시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시험을 분명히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시험을 주셨다는 그 믿음이 생기면서 우리가 이 시험에 대해서 단순히 싫어하지만 않고 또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우리에게 두 번째 이유로 나가게 하는데, 두 번째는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기쁠 수 있는 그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시험의 목적이 선하다는 그 믿음을 가질 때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시험의 근원이 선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시험의 목적이 선할 때 우리가 시험에 대해서 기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믿을 수 있는가? 우리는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시험까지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자 시험을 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알게 되면 그때에 우리는 시험에 대해서 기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아, 야고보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더 나아가서 삼 절에 보니까 야고보는 시험의 그 대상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고 우리가 이 시험을 기쁘게 받아들일 때 이 시험은, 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우리의 믿음을 대상으로 시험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무엇을 집중해서 관심 있게 봐야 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험을 당할 때 다른 것을 볼 필요 없습니다. 삼 절 말씀에 써 있는 대로 시험의 대상은 믿음이기 때문에 시험을 당할 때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어떠한 믿음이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시험이 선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그 믿음, 그리고 이 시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자 시험을 주셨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지켜야 우리가 이 시험 가운데 기쁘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험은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대상으로 하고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당할 때에 그 시험을 이렇게 견뎌내면서 우리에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시험을 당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성장하며 그 믿음이 성장하면서 우리의 인내가 완전해진다는 것을 야고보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이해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내가 온전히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는가? 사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온전하게 만들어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고 때때로 시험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것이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고통스럽다고 모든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보고 이 시험을 견디고 그 시험 너머 저편에 있는 그 좋은 것을 얻으려면 우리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온전히 지켜야 합니다.
시험을 당할 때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내가 완전해지고 인내가 온전히 이루어지면서 우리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성도들에게 고난은 성장의 발판이 되고 완전하게 되는 길이 됩니다. 우리를 부족함 없게 만들어 가시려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킬 그러한 시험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시험을 기쁨으로 견뎌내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